열왕기상 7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솔로몬이 궁궐을 지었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22절까지는 이제 궁궐 내부에 대한 설명이 있고 그 바깥쪽에는 이제 성전의 나머지 기구들을 만들었다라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6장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6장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내용이 담겨져 있었고 7장에 와서 궁궐을 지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성전은 궁궐보다 작았습니다. 그러나 성전을 먼저 짓고 궁전을 먼저 지었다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성전 중심의 신앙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장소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데 솔로몬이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가 살 왕궁을 짓는 것보다 먼저 성전을 짓는 것이다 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신앙인으로서 중요한 자세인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 또는 성전 중심의 신앙, 하나님의 사역 중심의 신앙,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중심 신앙입니다. 우리 개혁주의 신학자들이 가장 강조했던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 중심, 이 세 가지의 이 신앙을 꼭 견지해야 된다. 이것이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만드는 아주 견고한 신앙의 터전인 것입니다. 신앙의 기준이고 신앙의 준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성경적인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 우리 모든 사람들은 삶을 살아갈 때 나름대로 중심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족을 중심으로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계획하고 진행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아 실현을 자기 삶의 가장 중심으로 여기고 그것을 위하여 계획하고 준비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 중심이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여러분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날 수 있을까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 하나님 중심 신앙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주일 성수와 십일조인 것입니다. 이것이 되지 않으면 신앙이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저도 목회를 해보니까 이 부분이 안 된 성도님들에게 무엇을 요구하거나 무엇을 부탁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가장 기본적인 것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의 것을 제가 권장해 드리거나 권면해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 돼 있는 분들에게 그 어떤 신앙의 진보가 이루어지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비록 부족하지만 철저하게 주일 성수하려고 애쓰고 있고 또 십일조 하려고 애쓰고 있고, 이런 분들은 신앙이 그것을 밑바탕으로 하여서 계속해서 진보하고 계속해서 견고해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이미 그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결정을 할 때도 이사를 가든지 직업을 선택하든지 결혼을 하든지 가장 삶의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그 사람의 중심이 무엇인가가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평상시에는 잘 몰라요. 평상시에는 저분이 굉장히 신앙이 좋은 것 같아 보이고 평상시에는 어떤 분들은 신앙이 별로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인생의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그 사람이 무엇을 중심에 두었는지가 대번 드러납니다. 정말 신앙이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결혼할 때 보니까 믿지 않은 자매와 또는 믿지 않은 형제와 결혼한다 라고 했을 때 이미 그 사람의 중심에 하나님 중심이 이미 흐려져 있는 것입니다. 어떤 직장을 선택할 때에 그저 연봉에 따라서 이리저리 움직이는 사람들 보면 주일 성수가 삶의 중심이 아니라 그렇게 움직이는 사람 보면, 아, 저 사람의 중심에는 돈이 있구나. 저 사람의 중심에는 자아실현이 있구나. 하나님이 그 사람의 중심에 있지 아니하는구나. 또 어떤 사람들 보면 이사를 할 때도 교회를 중심으로 내가 내게 속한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아, 교회야 뭐 어디든지 있지 라고 생각하여서 그저 이곳저곳으로 이사를 하는 것 또한 하나님 중심의 신앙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그 사람의 선택을 보면 그 사람의 중심이 무엇인지가 대번 드러납니다. 지금 솔로몬은 성전을 먼저 건축하고 나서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자기가 거할 궁전을 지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삶에 내가 먼저 해야 될 일이 있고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중심의 신앙 속에서 하나님을 위한 일들을 먼저 감당하게 되면 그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께서 어련히 우리 가운데 축복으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뉴질랜드에서 사역을 할 때 차를 사야 되는데 그 차를 살 때 저희 기준은 교회에서 사용할 차를 <laughs> 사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짐도 좀 싣고 성도들도 좀 많이 태우고 다닐 수 있는 차를 고르느라고 거의 한 달을 보냈습니다. 한 주 한 주 갈수록 마음이 조급해지는 거예요. 그런 차가 나오지 않거든. 결국에는 하는 수 없이 그래도 나름대로 짐을 좀 실을 수 있는 그런 왜건형으로, 그리고 사람도 6명 탈 수 있는 그런 차로 결국 샀거든요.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교회에서 사용하는 차라 굉장히 투박하고 뉴질랜드에서 섬 나라 사람들 마오리들이 주로 타는 그런 아주 투박한 차였는데 또 사고 나니까 뭐 옆에 이게 빨간 버튼이 있어요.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이 빨간 버튼이 뭔지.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버튼이 가스차와 또 이 petrol을 겸용해서 쓸 수 있게 만든 차였습니다. 3900cc라 힘도 굉장히 좋은데 그 해에 기름값이 굉장히 올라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차를 운행하는데 힘들었지만 저희들은 가스차니까 가스차는 굉장히 싸거든요. 그리고 주일이면 그 차에다가 교회 짐들을 다 실어가지고 옮기고 굉장히 잘 사용했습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차를 구입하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자기 중심, 내 편의, 내 만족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내가 어떻게 결정할까? 무엇을 하나 사더라도, 어떤 일을 하나 결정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어떻게 헌신할까가 그 마음의 중심에 있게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부분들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그 다음으로 무엇을 지었는가 하면 이 재판할 수 있는 그런 성전에서 이 재판을 할 수 있는 그 공간을 먼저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뭐 후궁을 위하여 그 자기의 아내를 위하여 살 수 있는 공간들을 이제 지었다라는 순서가 나와 있거든요. 무엇입니까? 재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명이에요. 사명을 위한 자리를 먼저 만들고 나서 자기가 살 수 있는 거처는 가장 마지막에 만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백성들의 삶의 자세이고 삶의 중심이고 어떤 일을 감당할 때 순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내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 일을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고 내가 여력과 상황이 되고 시간이 되고 물질적인 여력이 있고 그 다음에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겠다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럴 수 있는 환경은 우리 가운데 잘 주어지지 않습니다. 나에게 시간도 넉넉하고 물질도 넉넉하고 건강하고 이런 시간들은 나에게 언제 주어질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주의 일에 헌신하지 않는 것은 결국에는 내가 하지 않겠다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냥 그렇게 자신을 합리화시키는 것입니다. 주의 일에 헌신하는 사람들은 상황이 되지 않아요. 여건이 되지 않습니다. 건강도 허락하지 않아요. 그런데 먼저 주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생각해 볼 때, 여러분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노년이 되어서 생각해 볼 때 우리 삶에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었던 순간들은 언제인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헌신했을 때입니다.
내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 돈을 쓰고 집을 장만하고 했던 것보다 비록 내가 부족하고 연약했지만 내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쓰임받았던 그 순간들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의미와 보람을 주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얼마나 가치 있었는가를 평가할 때 돌이켜보니까 아, 그때 내가 주님 앞에 헌신했을 때이구나. 내가 그때 주님 앞에 헌금했을 때구나. 내가 주님 앞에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했을 때이구나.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저희 가정이 예전엔 난지도 쓰레기장이었고 지금은 거기가 월드컵 경기장이 되었지만 그 땅을 팔고 나서 그 물질을 그냥 집을 사고 하는 데 쓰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늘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왜 할머니는 그 땅을 교회에 헌납했을까? 교회에 헌금하셨을까? 돌이켜보니까 목회를 하고 제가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아, 정말 잘하셨다. 정말 잘하셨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했던 것들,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쓰임받았던 모든 것들이 우리 삶에 의미 있는 것이지, 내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 살았던 모든 시간들은 그렇게 의미 있지 않아요. 그냥 그때 재미있었다, 좋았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솔로몬의 이 모습을 통해서 삶의 중심이 어디 있는가, 혹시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무너지지 않았는가를 돌이켜 보시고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 중심의 신앙으로 우리가 삶을 조율할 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질서 있고 견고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귀한 진리 깨달으시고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